세포배양육 기술을 통해 전 세계를 놀라게 했으나 그와 동시에 수많은 협박, 권력싸움, 그리고 위협을 받게 된 씨이오 윤자유. 심지어 습격까지 받게 되는데, 그리고 그녀를 지키다 사망 직전에 놓인 경호원 우채훈.
괜찮아. 숨 쉬어.
밤이 돼서야 진압된 현장, 채훈은 의식이 날아갈 지경인데,
이 사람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 순간
장영실.
네.
본사 지하실 가동시켜.
본사 지하로 곧장 갑시다.
지하실을 연다. 상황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긴급사태에다.
느려.
맥박은 곧 죽어가는 환자와도 같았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조직 개선 어떻게 하시려고요?
배양 조직이요.
아직 실험 중에 있는 배양 조직을 이식하겠다는 것.
그게 완전히 됐어요?
첫 임상 실험이라고 생각합시다.
실험 아니야.
자유, 더 이상 후회를 남기지 않으려 합니다.
첫 번째 성공이야.
실패해선 안 되는 임상실험, 모두가 숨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배양조직 입자가 채훈의 몸으로 흘러갑니다. 맥박이 안정되고 심박이 돌아옵니다. 그 시각 사건 현장.
비에프에서도 희생자가 나왔다니.
누군데요?
신원은 아직이지만 구조 당시 이미 과다출혈에 의식불명이어서 사상자 발생이 불가피해 보인다는 보고입니다.
사상자가 나올 거라는 보고. 그런데 티비에선 놀라운 소식이 들리는데,
오늘 총격전이 윤 대표의 자작극이란 말이 있습니다. 비에프 임원 김모 씨 죽음의 배후로 지목된 윤 대표가 이번 총격전을 꾸며서 소위 물타기를 시도한 게 아니냐는 여론인데요.
방금 그 지옥 같은 테러가 자작극이다.
자칫 목숨을 잃을 뻔한 기업 총수의 이런 비난이 쏟아질까요?
세상이 그녀를 보는 시선은 보다 안 입고 온 듯 보입니다. 그리고 이때
예, 아버지.
이거였냐? 군인 자식 다르게 써먹겠다고 한 게 이거였어? 그런 목숨이 유중하면 윤자유가 무슨 수도 쓰질 않겠냔 말이야.
현 총리의 아버지이자 비에프의 라이벌 기업 회장 선우근.
지나친 상상이세요, 아버지.
못 살리더라 하면 걔네도 아직 안 되는.
유감스럽게도 이번 사건의 배후로 총리를 의심하는 그였는데,
누구 앞이라고 모르는 척을 해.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데요? 제가 설마 윤 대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게 뭐 그 경호원 배에다 총알이라도 박아라 뭐 그랬겠어요?
아니라고?
에이, 아니죠 그럼.
아무래도 수사의 방향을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죠. 한편 정신을 차린 채훈. 수술실 밖으로 나가봅니다. 그리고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는데, 사람의 조직을 배양해낸 현장, 이 사실은 충격으로 다가오고
이것들 내 몸속에 넣었어요.
아니에요.
사람 장기네. 인간 몸속을 배양하고 있었네요. 이런 일 꾸며놓고.
나중에 설명해 줄게요.
됐습니다. 다 들었어요.
재훈 씨.
실망감을 가득 안고 거리를 나선 이때
예. 누구시죠?
선우재를 찾아갑니다.
구조 당시 이미 과다출혈의 의식불명이어서 사상자 발생이 불가피해 보인다는 보고입니다.
그 역시 총격전에서 발생한 피해자가 재훈이란 것을 알고 있었고
아, 할아버지는 주무세요. 어제 밤잠을 설치셔서 윤 대표 경호원이 다쳤을까 봐 당신께서 보내신 인물이.
넉살 좋게 재훈을 부른 뒤 확인하고자 했던 것은
어, 앉아요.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아 보이네.
네, 비에프에서 인공세포 배양에 성공했는지 궁금했던 것이죠.
다행이에요. 정말 회복들이 굉장히 빠르시네. 좋은 징조야.
이어서
어, 가뜩이나 심신미약하신 분 자극하지 말아요. 뭐 가끔 보조 맞춰주는 정도?
제가 어떤 보조를 맞추면 되겠습니까?
재훈과 전 대통령이 품고 있는 원한,
아니 진짜 테러범이 따로 있다고 정말 믿고 있는 거 아니겠지?
그것을 건들기 시작합니다.
능력도 안 되잖아. 수사 결과 뒤엎을 능력 없잖아.
총리께서는 있으십니까? 제가 진범을 밝혀내면 사후 처리할 능력이 총리께서는 있으십니까?
망상이 사실로 밝혀지면 내가 그걸 제대로 까발리고 대처할 감이 되냐고? 이봐요, 우대위. 증거를 가져와. 우리 집안 대통령 다리를 날려버린 것들을 내가 어떻게 처단하는지 제일 가까이서 보게 해줄게.
이후 어느 한 병원,
어, 선생님 지금 들어가시면.
괜찮아. 잠깐만.
재훈이 궁금한 건 한 가지였는데
제가 어떻게 비에프에 뽑힌 겁니까? 테스트를 받고 통과한 건 저지만 그 과정을 여쭙는 겁니다. 애초에 비에프가 저를 어떻게 알고 컨택했는지 그 많은 사람 중에서요.
그야 뛰어나니까.
아닙니다. 재훈이 듣고 싶은 말은
대통령님, 사위분께서 처리하신 겁니까?
배후엔 총리가 있다. 같은 시각
무사하시네요. 듣던 대로.
네.
자유는
일개 갱단인진 몰라도 꽤 임팩트 있었어요.
방식이 과감하긴 했죠.
아니요.
채훈과 비슷한 생각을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일을 벌였던 생각이 들어서요.
가지는데,
마치 국내 정서를 꿰찬 듯이. 하필 독설설이 돌아서 마침 제가 딱 자작극으로 의심받기 좋은 때요.
네, 총리를 의심하는 겁니다.
이쪽에 스파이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가능하죠.
누구려나?
적이 많은 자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세포배양육에 집착하는 이유가 있었는데,
유학에서 갑자기 돌아온 지 한 달 만에 뇌의 대부분의 기능을 상실했다.
일명 인간 광우병이라고도 합니다.
누구보다 똑똑했던 동생이,
누구보다 똑똑했던 동생이 치매에 걸린 노인이 됐을 때
그리고 정부는
광우병과의 인과성을 인정할 수 없다고 했고 누군가는 이런 말을 했다. 유학 가서 얼마나 소를 먹어댔길래.
그렇게 상처받던 나날들. 하지만 제일 후회스럽던 건
널 보존했어야 했는데 태우는 게 아니었는데 네 몸속을 바꿔주고 네 뇌를 채워서 살렸어야 했는데 널 묻기라도 했다면 다시 꺼내서 살을 붙여주고 생명을 넣어줄 텐데.
동생을 살리지 못한 것, 이것이 그녀가 꼿꼿이 버티는 이유입니다. 채훈을 만납니다.
제가 아는 최고의 기술은 항상 무기의 형태로 왔습니다. 처음 보급받을 땐 어떻게 이런 게 나왔지 하다가 생각해보면 결국은 사람을 죽이자고 만들었구나.
죽이자는 기술이 있으니까 살리자는 기술도 있어야죠.
테러의 끔찍함을 직접 겪은 두 사람, 그 끔찍한 광경 속 서로의 의견이 나눠집니다.
본사 지하에 뭐가 있는지 봤을 때 든 불안감은 그냥 제가 과학을 잘 모르는 사람이라서겠죠. 인간이란 고기만이 아니라 전쟁을 먹고 산다고 생각하는 하필 저 같은 사람이라서.
하지만 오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켜줘서 고마워요.
서로를 이해해보려 합니다. 그런데 다음날
저 앞에 검은 차 집 앞에서 본 적 있어요. 대표님 처음 오신 날.
수상적인 차 한 대가 눈에 포착되고 곧장 추적에 들어간 두 사람. 도심 속 추격전은 낯선 골목까지 이어지는데 그리고 이 순간 무슨 이유인지 반대편 상황이 들려옵니다.
대기업 들어오면 별거 아니네. 나 같은 떠들이한테.
일단 현장을 벗어나려는 재훈. 허나 그를 엄습해오는 동료를 지키지 못했던 트라우마. 과연 재훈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지배종 오, 육 화를 소개해봤습니다. 각 회차마다 빌드업을 착실히 해 점점 재미가 더해지고 있는데요. 메인 주목 포인트는 선우부자의 속내, 점점 깊어지는 자유와 재훈의 관계성, 그간 자유를 지켜보는 흉터남의 정체, 그리고 비에프 지하실의 비밀이었습니다.
이것들 내 몸속에 넣었어요.
특히 비에프의 배양조직 기술을 눈여겨봐야 할 듯 싶은데 손에 넣기만 하면 판을 뒤흔들 수 있기에 앞으로 엄청난 다툼이 예상되죠.
사위분께서 처리하신 겁니까?
더욱 자세한 감상 포인트는 이전 회차 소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먹이사슬에서 인간을 떼어놓는 게 첫 번째 목표였다면 두 번째, 인간을 생로병사에서 떼어놓는 게 목표셨나요?
권력가들의 정치 싸움, 신기술로 인해 변해가는 사회, 진실을 덮으려는 사람과 이를 밝혀내려는 사람, 모든 게 담겨있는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지배종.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는 이 이야기의 끝엔 뭐가 있을지
쪽에 스파이가 있다고 보는 거야?
디즈니 플러스로 향해보시죠.
말씀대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일을 벌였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마침 제가 딱 자작극으로 의심받기 좋은 때요.
직접 손을 쓰셨습니까?